약속. 김남조. 어수룩하고 때로는 미처 손해만 보는 성 싶은 이대로 우리는 한 평생 바보처럼 살아버리고 말자. 우리들 그 첫날에 만남에 바치는 고마움을 잊은 적 없이 살자. 철따라 별들이 그 자리에 옮겨 앉아도 매야 우리는 한자리에 살자. 가을이면 낙엽을 쓸고 겨울이면 불을 지피는 자리에 앉아 눈짓을 보내며 웃고 살자. 다른 사람의 행복 같은 거, 자존심 같은 거 조금도 멍들이지 말고 우리 둘이만 못난이처럼 살자.